Sweet한 표정으로 좀 해주면.
로맨틱하게 쳐다봐.
이거요?
오.
다양한 거요?
네.
그럴까요?
네.
뭐가 있을까요?
패트원 매트처럼.
약간 이렇게 옷, 옷 잡는 느낌?
네?
옷 잡 아니에요?
뒷덜미 잡는 거 아니에요?
약간 이게 뒷목 뒤에 잡는 느낌?
마음에 드세요? 한번 보여주세요.
괜찮나요?
어, 그렇게.
약간 귀여운데?
어, 골라주세요.
랑, 랑. 찌르기?
네,
좋다.
한번 보여주세요.
아.
마음에 드세요?
네, 저 마음에 듭니다.
마음에 드세요? 찍으셨어요?
네.
예, 봐봐요. 아, 창근 형이랑 찍으셨네?
창근이 어깨동무 한번 했어요. 평소에 못하는 창근이 어깨동무. 아, 이거 창근이 형 이거 볼 찌를라 했는데 아 구, 구, 각도가 잘못돼가지고.
아, 네. 네. 갈아입.
이렇게 보셔. 또 쳐다보는 것도 괜찮은데?
이거요?
그게 제일 잘 나왔어.
이렇게 할까요?
아, 좋아.
어떻게요?
아, 맞대는.
끝.
네 장 골라주시면 됩니다.
약속.
아, 등 기댄다고 한 거.
등?
네.
이렇게?
어, 그것도 괜찮은데요? 약속은 세리머니예요? 아니면 만들려고요?
만들라고요.
<laughs>
전화로.
오.
하트?
좋아요.
네, 출력하면 될까요?
네.
네.
음.
가져가시는 거예요?
네. 가져가야죠. 그래요?
주세요.
그게 비슷한데?
네. 근데 두 번째 게 찍은 게 확실히 잘 나온 것 같아요.
그렇죠?
네.
네, 그런 것 같아요. 어, 어 필요하세요?
어? 뭐 하나 줄까?
어, <laughs> 갖고 싶어요?
어.
<laughs> 형님 찍었어요?
마지막만 잘못 나왔지.
어, 찍으셨어요? 어, 보여주세요.
창근 형이랑.
창근이 형과 아까
어, 이게 뭐지?
왜 다른 선수랑 안 찍으셨어요?
창근이 형밖에 없더라고요.
어, 그래요?
민규 형도 있어요.
민규 형이랑.
네.
창근이 형 먼저 찍어야지.
민규 형한테 이거 보세요. 영상.
아, 안 돼, 안 돼.
등 맞대는 거 하네요. 약간 등 맞대는 것처럼.
네. 등이요?
네. <laughs> 아니. 저기 포토이즘에서 안 찍었어요? 저 선수분들.
밥 찍고 왔어요.
아, 찍어왔어요?
네. 민규 형이랑 찍고 왔어요.
어, 이따 사진 보여주세요.
어, 네.
너무 공사.
종업원이에요?
해도 되나? 어, 이거 잘 나왔는데요?
감사합니다.
아, 굉장히 잘했었네요.
또 볼지가 잘 나왔어요.
어떠?
가운데 거.
이거 이거.
네네.
네?
이거 이거 이거. 아, 이거?
어, 네, 그거.
오케이. 이렇게 하겠습니다.
네.
아니요, 안 할 것 같아요.
어.
아, 잠시만요.
나쁘지 않죠?
네, 잘 나왔어요. 되게 잘 봤는데요?
오케이. 오케이.
어.
어, 네, 김민수 선수 한
나쁘지 않아?
좋은데?
번만 찍었죠.
아, 저기서 찍은 거요?
네. <laughs>
알겠습니다. 아, 싫어요 이런 거.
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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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.
민규 형이랑 이렇게.
어, 오.
제가 저 민규 형 사랑합니다.